그대 사랑 참이슬로 뿌리를 내리고 방풀벌레 소리로 그대 이름 외우며 달과 별을 헤면서 사랑을 만들고 세상 속에 빛을 모아 정열의 꽃 피웠죠. Thank you. 고마워요 절 지켜줘서 난 너무 행복해요. 이제서야 끝이 보인 사랑의 시작 앞에 산수처럼 너무 깨끗한 공기처럼 너무 맑은 이런 사랑 웃게 해준 당신을 사랑해요. 오늘은 진실하게 그대 사랑 참이슬로 뿌리를 내리고 방풀벌레 소리로 그대 이름 외우며 달과 별을 헤면서 사랑을 만들고 세상 속에 빛을 모아 정열의 꽃 피웠죠. Thank you. 고마워요 절 지켜줘서 난 너무 행복해요. 이제서야 끝이 보인 사랑의 시작 앞에 산수처럼 너무 깨끗한 공기처럼 너무 이런 사랑 얻게 해준 당신을 사랑해요. 오늘은 친친하게 사랑 당신을 사랑해요. 오늘은 친친하게 사랑. <laughs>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아, 참 정말 다사다난했고 그리고 참 우리가 꿈도 많았던 그런 이천이십사 년도가 이제 지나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 내년에는 용의 해라고 합니다. 아, 용, 용이 승천하는 것처럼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특별한 그런 해가 되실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아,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세월의 강 넘어 우리 사랑은 눈물 속에 흔들린대. 얼마큼 마다 살아야 그대 잊을 수 있나. 한마디 말이 모자라서 다가설 수 없는 사람아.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작아지는가. 그대 등 뒤에 서면 내 눈은 젖어드는가. 사랑 침묵해야 나는 당신의 여자, 그리고 추억이 있는 한 당신은 나의 남자요. 이제는 같이 가주세요. 같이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좋아요. 그대 등 뒤에 서면 내 눈은 좋아요. 사랑 때문에 침묵해야 나는 당신의 여자, 그리고 추억이 있는 한 당신은 나의 남자요. 당신은 나의 남자 그리고 여자.
앵콜! 조용히 하세요. 앵콜!
조금만 앞에. 아. <laughs> 자, 오늘은 좀 그러면 내가 단장님하고 어, 상의를 해서 좀 특별한 날이잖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도약할 여러, 준비된 여러분들의 힘찬 행진을 또 봐야 하는 그런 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하게 남행열차를 판소리로, 판소리로 한번 읊어주세요. 앞에를.
그런데 판소리는 뭐가 있죠? 추임새! 뭘로 갈까요? 아유, 새미준 이렇게 힘이 없으면 안 돼. 다시 한번 뭘로 갈까요? 아, 좋습니다. 네, 얼수로 가보도록 하고요. 단장님 한번 리허설 해볼게요. 제가 좀 관객이 또 리허설이 준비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가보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네. 제가 사인을 이렇게 주면
얼쑤!
오빠, 그렇게 뒤에 꼬리가 나오면 개판이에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비 내리는 호남선.
얼쑤!
준비가 됐네요. 그럼 가보도록 하죠. 비 내리는 호남선.
얼쑤!
남행열차에
얼쑤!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얼쑤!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비 내리는 호남선.
얼쑤!
마지막 열차 기정선에 슬피 우는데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얼쑤!
준비됐죠? 깜빡깜빡이는 좋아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당신을 사랑. 마지막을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마무리 잘합시다. 당신을 사랑.
얼쑤!
했어요.
떠나가면 눈물을 짓고 돌아오면 미소를 짓는 바람처럼 스쳐가는 수많은 얼굴, 안녕이라는 인사를 하며 다시 올라 저를 두고 연기처럼 사라진 먼 기적 소리 정거장 정거장 이것은 너와 나의 인생이 있는 곳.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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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곳 기다려겠지. 이절 갈게요. 다시 힘차게 가주세요. 떠나가는 사람들마다 돌아오는 사람들마다 오고 가는 사람마다 수많은 사람 사랑한다는 말 두고 다시 온다는 약속을 두고 바람결에 흩어진 먼 기적 소리 정거장 이것은 너와 나의 인생이 있는 곳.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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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곳 기다려겠지. 다시 갈게요. 준비됐나요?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자작나무 샤샤 샤샤 눈물 흘리고 내 눈물도 흘리고 잃어버린 첫사랑 노래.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좋아요. 그때 만난 사랑 말했던 이 사랑 자꾸만 멀어지는데 하나 둘 셋 넷 바꿀 수 없어 잊지는 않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다 같이 이절 갈게요. 이절 갈게요. 다 같이 내리는 호남선 마지막 열차
아야, 박수 한번 해.
기적소리
어, 박수 한번 해.
사랑사 사랑사 기억 속에 당신을 사랑했어요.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아직 당신을 사랑했어요.
김수희.